이 서류 정리 끝나는 대로 내 책상에? 어, 저게 뭐야? 내 사무실에서 누가 이렇게 뻗어져 자고 있어?
사장님, 저기 저 애가 조부장 여자친구래요. 저희가 함부로 못 건드리게 해서요.
조부장 여자친구? 언제부터 들어와 있던 거야?
사장님 출장 가신 그 틈을 타서 조부장이 아예 들여놨어요. 사장님, 저러고 지낸 지 한참 됐어요.
그게 뭔 소리야? 그럼 저 애 월급이 도대체 얼마나 나가는 거야?
한 달에 삼백육십만 원씩이나 받아요.
그럼 최비서 월급이 얼마였지?
저는 깎여서 이백삼십만 원 받고 있어요.
최비서 가서 깨워봐.
사장님, 제발요. 정말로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.
뭘 그렇게 벌벌 떨고 그래? 어서!
사장님 해외 출장 가신 사이에 회사가 엉망진창이 됐어요. 제가 따지러 갔더니 전현이 제 뺨을 후려갈겼다니까요. 차라리 사장님이 직접 나서주세요.
알았어. 최비서 할 일 하고 있어.
대낮부터 남의 자리에 자고 있는 여자를 혼내주려는 사장.
언제까지 잘 거야?
누구야? 왜 잠 깨우고 그래? 우리 오빠가 얘기 안 했나 봐. 내가 자고 있을 때는 절대로 건드리지 말라고.
내 사무실에서 마음대로 자고 있으면서 내가 누군지도 몰라?
여기가 아저씨 사무실이라고. 모르나 봐. 이 빌딩 전체가 다 우리 오빠 거라고. 그리고 들어올 때 노크도 안 하고 이게 뭐예요?
이 빌딩이 네 오빠 거라고. 그 친구는 우리 회사 말단 사원인데 어떻게 이렇게 건방을 떨어?
말단 사원이라고요? 아저씨 오늘 첫 출근하시나 봐요. 지금 당장 아래층 가서 나한테 달달한 거랑 목마르니까 시원한 음료수 사오세요. 그럼 제가 오늘은 귀엽게 봐드릴게요.
뭐 이런 년이 다 있어? 네가 무슨 공주님이라도 되는 줄 알아? 당장 네 남자친구한테 전화해서 빨리 올라오라고 해.
전화하라고. 우리 오빠가 아저씨 말 따위 들을 줄 아세요. 그리고 공주를 봤으면 무릎 꿇고 눈 깔어. 천박한 게.
안 내려와?
손 치워. 지금 당장 우리 오빠한테 전화해서 올라오라고 할 거야. 당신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자고.
어이, 청소, 일 좀 똑바로 해.
그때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오는데
어, 자기.
오빠, 여기 어떤 아저씨가 나 자는데 막 달려들면서 만지고 괴롭혔어. 오빠 빨리 여기 좀 와봐.
뭐, 어떤 놈이 감히 우리 이쁜이한테 그런 짓을 해? 가만 안 둔다 그래.
빨리 와. 나 지금 너무 무서워.
당장 올라갈게.
그렇게 남자친구는 사무실로 출발하고
흥, 우리 오빠 올라오면 아저씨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자고. 혹시 알아? 지금이라도 무릎 꿇고 빌면 내가 용서해줄지. 그럼 화장실 청소 정도는 시켜줄게. 뭘 째려봐?
사장님, 사장님, 전달드릴 내용이 있습니다.
누구를 사장이라고 부르는 거야?
저분이 우리 회사 사장님이시라고요.
진짜 사장님이시라고요?
최비서 이따 얘기하지.
네, 사장님 얘기 끝나면 다시 오겠습니다.
내가 지금 바쁜데 네 오빠 안 와?
오고 있을.
어떤 자식이 감히 우리 이쁜이를 괴롭혀. 거기 너야?
안녕하세요, 조부장.
사장님, 어떻게 벌써 오셨어요? 일 년 정도 해외 출장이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? 장난해?
오빠, 사장님이 오랫동안 출장 간다고 했잖아. 방이 비어 있어서 잠깐 눈 붙인 것뿐인데.
조부장, 내가 없는 틈을 타 월 삼백육십에 잠만 자는 여자를 고용해? 비서 월급은 이백삼십으로 깎아놓고 이런 도둑놈들을 받나? 내가 일 잘하는 최비서 월급을 삼백으로 맞춰놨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?
사장님, 여자친구가 가지고 싶은 가방이 있다고 해서 잠깐 좀 빌려준 거예요. 제 월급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갚아드릴게요.
가방 하나 사주자고 남의 월급까지 빼먹어? 그럼 집 갖고 싶다고 하면 회사까지 팔아버릴 거야. 당장 저 싸가지 없는 여자친구하고 짐 싸서 나가. 너희 둘 다 해고야.
뭐라고요? 이런 사소한 일로 해고라니요? 제가 실수한 건 제 돈으로 다 메꾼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맞아요.
그래? 니들이랑 더 이상 말 섞기도 싫다. 넌 메꾸면 끝나는 건가 봐. 사기든 횡령이든 고소할 테니까 그냥 꺼져주세요.
여친 가방 사주려고 회사 돈 횡령한 연놈들이 잘린 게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